안녕하세요. 민우 엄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중국어 기본 한자를 배우는데 아주 좋은 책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바로 이 책입니다. 이 책은 중국에서 만든 책이고요. 중국에 있는 친구가 소개해 준 책입니다. 중국에 있는 어린이들이 이제 학교 가기 전에 반드시 익히는 한자 600개 들어있는 책입니다. 이거를 보시면 어떻게 나오냐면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뚱뚱하다 하는 胖, 胖. 그리고 여기는 날씬할 때 글자 瘦, 瘦. 여기는 가볍다 할 때 轻, 轻. 여기는 무겁다 할 때 重, 重. 이렇게 서로 반대어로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. 그리고 상황별로 좀 상황에 맞는 비슷한 그런 글자들이 같이 모여서 이렇게 공부하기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 가볍다 할 때 轻, 무겁다 할 때 重, 그 다음에 이거는 두껍다 할 때 厚, 얇다 할 때 薄, 이렇게 같이 배우면 좀 더 기억하기가 쉽잖아요. 네, 여기도 보시면 이게 예쁘다 할 때 美, 그리고 못났다 할 때 丑. 네, 그리고 글자별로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핀인이 있고요. 읽을 수 있게. 네, 그리고 쓰는 순서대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서 따라서 쓰기 좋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는 部首, 偏旁部首가 어떤 것들인지, 네, 그리고 구조가 좌우 구조인지 상하 구조인지 이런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예문도 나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胖 할 때 胖은 예문이 肥胖, 肥胖, 胖子, 胖乎乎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이렇게 상황별로 총 글자가 600개 들어있습니다. 네, 아주 중국에서 가장 기본적인 글자이고요. 이 책 한 권으로 중국어 한자를 익히는데 아주 유용하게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책은 어떻게 구입하냐면요. 중국의 타오바오나 알리바바나 그런 데서 직구로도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책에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이 있으면 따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